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더 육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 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게 하라. 아멘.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의 하만이 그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하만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이스라엘 민족을 멸하고자 음모를 꾸미고 그 계획이 거의 성공에 이르게 됩니다. 그의 교만이 극에 달할 즈음 그는 눈에 가시 같았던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높은 장대를 세우고 마지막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이 뒤집어집니다. 역대 일기를 읽던 왕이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모르드개의 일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모든 상황이 역전됩니다. 결국 하만은 자신이 만든 장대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고 왕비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민족은 죽음의 위기에서 생명을 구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왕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잠언의 말씀 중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가장 적절한 예가 하만의 삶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만의 교만은 자기 꾀로 살아가도록 만들었고 결국은 자기의 꾀가 부메랑이 되어 자신에게 죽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교만은 그만큼 무서운 결과를 낳습니다. 교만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만의 어리석음을 버리고 겸손의 지혜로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